아, 귀여워. 강아지 진짜 많아.
걷는 거 너무 귀여워. 이 정도 사이즈?
그래. 짜자자자. 카라트를 싸게 파는 매장이라고 해서 왔습니다. 대박이다. 내 가방은 없네.
35.
35?
응. 12, 12.
38? 개미쳤네?
그러네.
G O O A L E.
O, A, L, E, 그루.
G G O O O O G G L L E E Gulu gulu.
대박 큰데? 아닌가? 작은 건가?
Yeah. Well, a little that I think the fundamental, what I started out saying is people have their natural rhythms with this stuff.
아!
Doesn't matter if like $50 of insurance more, there would still be that.
여기까지 다 나와.
It's getting no underlying.
우와. 발굴 작업. <laughs> 끈적끈적해. 버터에 찍어 먹으니까 버터구이 맛이야.
응.
커피, breakfast, red. 이게 레드벨벳인가?
그런 거 아니야?
Walnut? 아, 여기 있네, red.
이거 미쳤어.
이게 레드벨벳 미친.
난 레드벨벳 초돌이야.
난 오리지널 먹고 싶어.
이거 오리지널이 뭔데?
이거. 귀여워, 봉지. 짜잔! 그리고 이거는 바나나 푸딩. 짠! 근데 비주얼이 약간 푸딩 같은 비주얼은 아닌데? 약간 티라미수 같다 그래야 되나?
맛있죠? 맛 어때? 그냥 그래?
그냥 바나나 맛.
밑에 과자가 맛있다.
브라우니 너무 맛있는데? 집에 가져가고 싶어, 이거 브라우니.
그 정도야?
응. 저기 올라가서 뭐야, 근데?
그냥 사진 찍는 거야. 엘베도 없이 그냥 힘들게 올라가는 거야, 돈 내고.
무슨 의미가 있나?
사진 찍으려고.
됐어, 됐어. 왜 돈 주고 고생을 해?
앞에서.
트리가 없는 록펠러 센터.
잘 나와, 잘 나와. 동영상이잖아.
저기 2021년 되면 이제 저 위에서 저 공이 떨어지는 거예요. 볼 drop. 맥도날드에서 핫초코 2개를 시켰다. 이걸 가지고 야간 버스를 타겠다. 어제 탄 투어 버스는 계속 가다가 정류장에 멈춰서 사람을 태우는데 지금 6시부터 하는 야간 버스는 승하차가 없이 한 바퀴를 그냥 돌아요. 너무 추워서 맥카페 이거 하나 해갖고 핫초코 해서 탔어요. 맨 뒤가 좋은 게 뒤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맨 뒤 아무도 틈을 안 내네. 온도가 원래 1월 달에 이렇게 추운 게 정상인데 어제랑 그저께 저희 뉴욕 오고 나서 며칠 동안 날이 엄청 따뜻했어요. 진짜 어제는 온도가 18도까지 올라갔고 근데 오늘은 체감 영하 1도예요. <laughs> 하루 만에 이렇게 되는 게 가능한 건가? 파이브 가이즈에 왔어요. 그래. 버거를. 너 뭐 먹을 거야? 치즈버거, 햄버거.
Order number is 78. Tracking code at the very top.
오케이, thank you.
Thank you.
파이브 가이즈 밀크쉐이크, 콜라, 감자튀김, 저거 햄버거를 까볼게요. 짠. 완전 미국 햄버거야.
한입 미국식 햄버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한 입, 한 입, 한 입 먹을 거야.
도전! 도전! 한 입만! 한 입만! <laughs> 거의 뽀개서. 맛있어?
치즈가 되게 맛있고 인앤아웃보다 맛있어.
그치? 인앤아웃보다 맛있지?
응.
감자튀김은 밀크쉐이크에 찍어 먹어야죠.
신개념 먹방.